거룩한 주일을 더 거룩하게, 주시는 은혜를 더 풍성하게 누리도록 오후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시고 또한 거룩의 거룩을 더하고 평강의 평강을 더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장마철에 내리는 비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장마의 태풍이 겹칠지 모른다는 예보로 인해서 많은 염려가 되는 주간입니다. 오늘부터 중고등부 수련회가 이제 시작되고 금요일부터 또 유초등부 성경학교가 시작되는데 여러분 날씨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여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수련회와 또한 성경학교를 통해서 은혜와 또한 안전함과 그 모든 사역 가운데 열매가 있기를 더욱 힘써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장마가 계속되고 비가 너무 많이 내리니까 이제 비가 좀 더 이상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한 번의 비로 한 해의 강수량이 다 채워지다 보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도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번의 비가 많이 내려서 문제이지 만약 비가 내리지 않으면 우리가 사는 이곳은 사막이 되고 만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없고 시험과 시련이 찾아왔을 때 이제 더 이상 이런 시련과 시험, 어려움이 없었으면 좋겠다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의 시련과 시험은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고통 가운데 만약 있다 하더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것이 재앙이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믿음의 눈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경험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많은 것을 잃는 이 시기에 하나님이 이 장맛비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가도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아무리 많은 자기의 생각과 또한 방법으로 모든 것을 해결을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 앞에, 하나님의 역사 앞에, 이 자연의 이치 앞에 모든 것을 할 수 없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하나님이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메시지라 저는 믿습니다. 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모든 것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제나 선한 것을 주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선한 것을 주십니다.
아, 너무 길어요? 네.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네. 네. 제가 다음 주부터 참고해서 조금 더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선한 것을 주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 섭리와 선한 것을 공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은 시편은 시편 십일 편인데 이 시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른 시편을 잘 보시면 그 시편에 제목이 붙어 있어서 다윗이 겪었던 상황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고 있는 시편이 많은데 오늘 시편은 그냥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른 노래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다윗이 이 시를 지었을 때 사울에게 심히 쫓기고 있을 때 지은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 이 시편을 읽고 이 시편의 말씀을 나누실 때 아, 사울에게 쫓기고 있을 때 다윗이 이러한 일이 있었구나, 이것을 마음에 두시면서 이 말씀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삶의 위기를 만난 다윗은 세상의 방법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피합니다. 그러나 그의 친구들은 다윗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새같이 우리와 함께 급히 산으로 도망해야 한다라고 친구들은 다윗을 강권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 함인가. 다윗의 친구들은 상황과 환경을 보면서 다윗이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 그것이 잘못되었고 이제는 세상의 방법대로 세상의 이치대로 그가 산으로 도망하는 것이 맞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친구들은 그가 계속해서 산으로 도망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음같이 말하고 있는데 이 절과 삼 절 그 이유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이 활을 당기고 시위에 먹임이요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다윗의 친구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악인들이 득세를 하고 있고 이제 그들이 우리를 죽이려 하는데 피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닌가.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다는 말인가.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다윗을 종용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의 말을 제가 우리의 언어로 한번 바꿔서 표현하면 이런 표현입니다. 이미 사회를 유지하는 근간이 무너져 버린 마당에 의롭게 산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믿음으로 산다는 별 수 있겠느냐. 세상에 다 이 지경이 됐는데 믿음으로 사는 게 맞느냐. 지금 친구들은 이렇게 다윗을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친구들의 말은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 당시는 정말 악인들의 횡포 때문에 모든 윤리와 상식의 기초가 무너져 무법천지로 변했던 시대입니다.
특별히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울 왕은 다윗을 숨겨주었다는 이유로 여호와의 대제사장이었던 아히멜렉과 제사장 팔십오 명을 죽인 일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팔십오 명을 죽였고. 여러분, 사울이 지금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대제사장뿐만 아니라 팔십오 명을 죽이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다윗을 숨겨줬다는 이유만으로 그는 이와 같은 횡포를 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울의 횡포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믿음의 근간이 여호와의 신앙 기초를 송두리째 뽑아 흔드는 지진과도 같은 사건이었습니다. 어쩌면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을 향한 친구들의 권면은 세상의 이치에 맞는 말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물론 다윗을 향한 이 친구들의 강권은 그들의 우정, 다윗을 사랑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친구들의 우정 섞인 이 말 속에 마치 예수님의 십자가를 막았던 베드로의 경우처럼 여러분, 사단이 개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이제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고 이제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 마옵소서, 결코 주께 이런 일이 미치지 않겠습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물론 예수를 위하는 제자의 마음으로 베드로가 이와 같이 말하는 말이지만, 그러나 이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보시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하여서, 선생님을 사랑하여서 인간적인 마음에 이 말을 하였지만 이 말로 인해서 예수님께서는 사단이 틈탈 수 있다고 말을 하시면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베드로의 이 말에 대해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말이라고 지금 책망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때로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말하는 인간적인 권면과 강권은 때로 그것이 우정이고 때로는 그것이 우리를 위하는 것이고 사랑의 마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으로 인해서 사탄의 유혹이 될 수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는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사단이 우리에게 자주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사단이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지만, 유혹을 해도 안 될 때 사단은 우리에게 이러한 주변의 사람들의 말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위축되고 우리가 두려움이 생기게 하는 것도 또 다른 사단의 방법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주변에 우리를 위한 권면과 강권 속에서 혹시 우리를 넘어뜨리라는 사단의 계략이 담겨있지 않는지를 돌아보면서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우리를 향한 그 말이 정말 우리의 신앙에 도움되는 말인가, 우리의 신앙을 위한 것인가를 여러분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윗을 향한 이 친구들의 강권, 종용 앞에 다윗의 반응을 보시면서 여러분 주변에 우리를 향한 수많은 일들, 말들 속에서 그 말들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이러한 친구들의 계속된 종용 앞에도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자기의 마음을 정한 것을 후회하지 않고 이제 눈을 들어서 자기를 추격해오는 적들에게서부터 이제는 눈을 들어 하늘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그의 시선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여전히 나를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그의 시선을 하늘로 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사절의 기록처럼 성전에 계시는 그 하나님, 동시에 지극히 높은 보좌에 계신다고 그는 이렇게 친구들의 종용 앞에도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오늘의 다윗의 고백을 보시면 눈앞에 펼쳐져 있는 문제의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그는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가 고백하고 있는 고백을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 성전에 계신다 함은 그의 연약한 백성 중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나타내는 것이고, 하늘 보좌에 계신다고 하는 것은 만유를 통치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왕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 편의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고백하였던 그 고백, 동일한 고백이 여기서 고백되어 있는데 시편 백삼 편 십구 절에 이렇게 고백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보좌에서 의인을 바라보고 감찰하고 계시고 그 왕권으로 이 모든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친구들의 마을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지금 이렇게 믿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을 보시면 계속해서 이렇게 자기 백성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 만유를 통치하시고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악인과 의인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신다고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의인도 감찰하시고 악인도 모두 감찰하시는데 그 감찰하시는 이유가 각각 다르다는 것입니다. 먼저 의인을 감찰하신 이유는 그들을 너무 귀하게 생각하셔서 마침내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그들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육 절의 기록처럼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는 이 말처럼 의인을 향한 하나님의 감찰은 바로 이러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악인과 남을 해치는 자를 살피시는 이유는 바로 그들을 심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리하여 악인들의 머리 위에는 마치 소돔과 고모라에 내렸던 불과 유황이 그물처럼 비처럼 그 위에 쏟아 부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랑하던 이 모든 소유가 한 번에 다 불태워져서 사막의 열풍으로 변할 것이라 그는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러분, 다윗은 친구들의 이 권면 앞에서, 종용 앞에서 자기의 뜻을 굽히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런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 의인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마침내 복을 주시고 악인을 심판하셔서 소돔과 고모라에 내리셨던 그 진노를, 그 내리시는 그 하나님을 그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확신하면서 그는 세상의 방법을 택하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겠다고 그는 이렇게 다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을 바라볼 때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다윗과 같은 이러한 믿음과 이러한 고백이 필요합니다. 악인이 득세를 하고 세상의 수많은 부조리와 이치에 맞지 않은 일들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우리의 상식이 통하지 않고 불의로 가득한 세상을 바라보고 있을 때 우리는 그 속에서도 이 다윗과 같은 시선과 여러분, 다윗과 같은 고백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모두 다 끝났으니 그렇게 살아가는 게 맞아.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살아. 그렇게 돈을 벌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지금 이 땅에서 맞는 말이야 라고 말할 때 여러분, 우리는 그 말에 동의하지 않고 우리가 걸어가는 이 믿음의 길을 선택하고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가끔 목사님들을 만나서 이야기할 때 목사님이 대부분들이 그러진 않지만 일부 목사님들이 이제 교회는, 한국 교회는 거의 끝이 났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때때로 성도들을 만났을 때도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교회는 우리 세대로 끝날 거다. 더 이상 그 후에는 기대가 없고 소망이 없다 말하는 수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말이 있을 때 우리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어야 하냐면 하나님이 그래도 교회 또한 의인들을 감찰하시고 마지막 그루터기를 남겨두셔서 하나님 교회를 지키실 것이고 이 교회의 생명력을 갖게 하신다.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모두 다 끝났다고 말할 때 아니야, 그래도 하나님은 의인을 남겨두셨다고 말하고, 모든 교회가 소망이 없다고 말할 때 그래도 하나님은 거룩한 그루터기를 남겨두셔서 다음 세대를 부흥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칠 절에 다윗은 친구들의 모든 종용 앞에 이제 이 시의 결론, 그의 마음의 확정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다윗은 총, 친구들의 종용 앞에서 이와 같은 결론으로 고백을 합니다. 의인은 반드시 신원하심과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될 것이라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정직한 자는 하나님의 얼굴을 볼 것이다. 정직한 자는 하나님을 만날 것이다. 의로운 일을 선택하는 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것이다. 그는 오늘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다윗이 말하고 있는 의인이 받는 최고의 위로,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배옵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할 수 있는 것은 신자에게 있어서 그 이상의 축복이 없습니다. 이런 축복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면 그 동행함을 느끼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신자에게 있어서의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언제든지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께 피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와 같은 축복을 허락하시는 사실을 믿고 언제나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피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보호하시고 정직한 자에게 그의 얼굴을 보여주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성품이 의로우시고 의를 사랑하는 것만큼 의인을 보호하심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의로운 자를 보호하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분 자신을 부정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언제나 의인을, 정직한 자를 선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 꼭 그렇게까지 믿어야 돼? 꼭 그렇게까지 헌신해야 돼? 예수 믿어야지 천국 갈 수 있어? 다른 것으로는 천국 갈 수 없어? 이렇게 말할 때, 여러분, 산으로 도망가라고 말할 때 끝까지 믿음의 길을 선택하는 다윗과 같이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어리석다고 말할 때 이것이 진리라고 말하고 이렇게 미-, 세상적으로 미련해 보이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이며 천국 가는 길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잠언 십오 장 삼 절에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어떤 순간에 의인과 선인의 마음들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시편 삼십사 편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러분, 어떤 일을 만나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주께 피하는 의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죄인임을 인정하고 스스로 연약함을 인정하는 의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